Ladies and gentlemen, 반갑습니다. 비니타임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마크 세계사 노가리 19편 바다사원 편입니다. 바다사원 하면은 사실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떠올리기 쉬운 거는 아무래도 아틀란티스가 아닐까 싶어요. 아틀란티스가 이제 바다에 잠긴 고대 도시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제 아틀란티스가 어디에서 나온 말인가? 플라톤의 크레티아스라는 책에서 처음 나와요. 그 크레티아스라는 책을 보면은 아틀란티스라는 나라가 아테네를 정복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아테네가 너무 질서정연해서 그 정복하는데 실패를 하고 욕심과 그런 것들로 인해서 바다에 잠기게 됩니다. 그게 이제 크레티아스라는 책에 나온 거죠. 근데 그 크레티아스 말고는 아틀란티스에 대해서 다루는 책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역사를 연구할 때는 교차 검증이라는 걸 해요. 이 책에만 적혀 있고 다른 책에도 적혀 있어서 아, 정말 이 책이 얘기한 게 맞았구나라는 게 증명이 돼야 되는데 물질적인 증거도 많이 안 남아 있어서 정말로 아틀란티스가 존재하는 게 맞나, 그거에 대해서 입증이 안 됐다. 아틀란티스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크레티아스라고 책 이름이 되어 있었잖아요. 소크라테스 제자 중에 한 명이 이름이 크레티아스였어요. 제자 크레티아스는 그리스를 다스리던 이제 참주 중에 한 명으로서 공포정치, 좀 무서운 분위기를 조성해서 정치를 하는 어떤 공포정치로 질서를 유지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실패를 하게 돼요. 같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이 이제 크레티아스가 실패한 걸 보고 그거에 비유해서 아틀란티스를 설명한 게 아니냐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아틀란티스의 기본적인 이미지는 어떤 아테네를 정복하는 그런 이미지인데 바다사원은 조금 다른 분위기예요. 왜냐면은 이제 바다사원을 지키는 이 친구를 이제 가디언이라고 하잖아요. 그 가디언 말고도 엘더 가디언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가디언이 무엇을 뜻하는가? 가디언은 뭔가 가드, 지킨다라는 뜻이거든요. 뭔가 수호한다, 수호자. 그래서 정복보다는 수호에 뭔가 좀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근데 그러면은 가디언과 엘더 가디언은 도대체 무엇을 지키는 것일까? 이 건축물 자체를 지킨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느냐? 아, 됐다. 방금 보였죠? 채굴 피로라는 게 걸려요. 채굴 피로. 이 채굴 피로가 이제 블럭을 캐는 속도를 매우 늦춰가지고 블럭이 잘 안 캐지도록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채굴 피로가 걸려있으면은 상당히 느리게 캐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걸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가? 건축물을 캐지 못하도록 이렇게 채굴 피로를 거는 것이다. 그래서 이 건축물을 지키는 게 가디언의 목적이다. 이 건축물의 의도가 뭐길래 건축물을 캐지 못하도록 하는 걸까? 일단은 이 건축물 자체가 영어 이름이 monument예요. Monument. Monument가 무슨 뜻이냐면 무언가에 대한 어떤 기념, 추모나 기념을 목적으로 지어진 건축물, 뭐 그런 거를 이제 monument라고 할 수 있어요. 기존의 마크 설정쟁이들은 무덤으로 본다. 왜냐하면 이제 사원을 구성하는 prismarine 벽돌이나 prismarine이나 짙은 prismarine 이런 애들이 이제 가디언을 죽이면 나오는, 이런 prismarine 조각이나 수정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로 이제 조합해서 prismarine 벽돌하고 prismarine하고 짙은 prismarine 이런 걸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가디언들이 죽은 무덤을 지키는 거다. 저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 골렘 개념을 도입할 수 있어요. 가디언은 수호자인데 이 수호자라는 게 골렘의 역할과 비슷하다는 거죠. 골렘이 지키는 사원이 돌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그게 골렘의 무덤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 사원의 블럭들로 가디언을 만든 게 좀 더 논리적이지, 가디언을 죽여서 만든 블럭들로 세워진 그런 무덤을 가디언이 지킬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관점에서는 바다사원에 다른 목적이 있다. 어떤 목적이 있을까? 첫 번째는 크게 외관적으로 봤을 때 제단이나 신전을 닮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종교적인 목적이 있는 게 아닐까. 두 번째로는 이제 안쪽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이제 금블럭이 있어요. 금블럭을 지키기 위한 금고의 목적이 있지 않나. 말 그대로 이제 monument이기 때문에 뭔가를 기념해서 지었다는 거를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크게 이제 종교적, 경제적, 기념비적, 정치적 그런 목적을 가진 차원이 아닌가. 엘더 가디언을 죽이면 이렇게 갑옷 장식하고 젖은 스펀지가 나와요. 이 젖은 스펀지가 왜 나올까? 엘더 가디언을 죽여서 나온 거니까 몸 안은 스펀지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생명체일 수도 있고. 근데 채팅에 올라온 것처럼 스펀지라는 게 원래 해면동물이거든요. 바다생물이죠 원래는. 어떤 해면동물을 기반으로 골렘의 형태로 이제 만들어진 수호자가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짧게 이렇게 바다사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그래서 오늘 마크 세계사 노가리는 여기까지.